국제 라이온스협회 354 D지구에서 봉사와 열정의 라이온이 모인 우리 21지역 라이온 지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강남 글로벌 라이온스 클럽 소속 제21지역 부총재 김현승 라이온입니다. 저희 21지역은 박혜정 1지대위원장, 이상무 2지대위원장을 비롯 강남 글로벌 클럽 회장 김고은 라이온, 동아클럽 회장 이강호 라이온, 오성클럽 회장 김준영 라이온, 강남스타클럽 회장 갈충로 라이온, 초원클럽 회장 한기룡 라이온, 기미클럽 회장 이명규 라이온, 강남중앙클럽 회장 송정우 라이온, 선의클럽 회장 이미영 라이온과 함께 저희 21지역은 총 8개 클럽으로 회원수는 235명입니다. 7월 클럽 회장 상견례 및 8월 사역 간담회를 시작으로 사역 연수회, 지구 체육대회, 지구 골프대회 등 지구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습니다. 21지역의 봉사는 지역봉사, 지대봉사, 클럽 매칭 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1차 봉사는 1지대 봉사로 8월 7일 성내 3동 관내 어르신들께 생필품 및 수의를 전달하였고, 2차 봉사는 11월 22일 까리타스 수녀원 사랑의 식당에서 노숙자 및 독거 어르신을 위한 김장 나눔 봉사를 하였으며, 3차 봉사는 12월 9일 방배 2동 전원마을에서 저소득층 가구에게 연탄을 기증하고 배달하였습니다. 4차 봉사는 12월 17일 8지역과 합동으로 파주 조이센터에서 아프리카 난민을 위한 물품 전달 및 점심 식사 봉사를 하였으며, 5차 봉사는 1월 25일 구로 1동 관내 어르신들께 생필품을 전달하였고, 6차 봉사는 2월 6일 2지대 봉사로 송파구 관내 어르신들께 야채, 과일 나눔 봉사를 하였습니다. 7차 봉사는 지구와 매칭 봉사로 이주섭 총재님을 모시고 8개 지역이 한솔 주간보호센터 효나눔 봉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21지역은 강남 글로벌클럽 5성클럽이 캠페인 100을 달성하였으며, 박안수 지구감사님을 비롯한 많은 라이온님들이 LCIF 기금 기탁에 도움을 주셨습니다. 특히 강남 중앙클럽의 경우 침체된 클럽 활성화를 위해 금액이 11명의 신입 회원이 입회하여 더욱 활기찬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21지역은 클럽과의 다양한 봉사를 통해 사회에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였습니다. 남은 회기도 참 봉사에 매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며 이주섭 총재님의 중점 사업에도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봉사, 우리는 라이온이다. 21지역 화이팅!